M&A 같은 경우는 합병과 매수를 포함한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회사를 합병하거나 영업을 양수하거나 지배주식을 이렇게 양도하는 경우들을 모두 다 통합하여 저희가 M&A라고 실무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회생 절차 가운데서 M&A가 벌어지는 경우는 우선 시기적인 방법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회생계획 인가 전에 영업 양도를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회생계획에 따른 M&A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회생계획이 인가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회생 절차 종료 전에 있는 M&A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은 뭐 주식을 인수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또 자산을 양수도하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영업을 양수하는 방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회생계획의 어떤 특수한 상황에 따라서 거의 대부분 제3자 유상증자에 따른 M&A가 대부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회생계획 인가 전 M&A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회생 절차 개시 이후에 그리고 인가 전에 채무자 회생을 위해서 만약에 필요한 경우 법인의 허가를 받아서 중요한 자산 같은 것들을 양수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경우는 최근 법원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방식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즉 어떤 회생 절차가 더 진행이 되기 전에 어떤 채무자에게 중요한 자산을 판매를 할 수 있게 함으로 인해서 회생 절차의 끝까지 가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생 계획에 의한 M&A나 회생 결정 인가 후의 M&A 같은 경우는 둘 다 회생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에서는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stalking horse 방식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법원에서 기본적으로 M&A에 관한 공고를 올리게 되는데요. 해당 공고를 올리기 이전에 적절하게 인수를 할 사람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채무자가 이 부분들을 좀 법원에 소개를 먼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수를 희망하는 사람이 있고 해당 인수 조건이 이러하다라고 이제 법원한테 알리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법원은 인수 조건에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보게 되고 또 그것보다 더 나은 인수 조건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공개 입찰 방식에 따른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법인회생 관리인이 이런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채권자 협의회의 의견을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채권자 협의회의 의견도 받고 법원의 허가가 있는 경우에는 가장 좋은 조건의 M&A를 골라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회생 절차 인가가 전부 다 완료가 된 후에 이제 M&A를 진행을 하신다면 대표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홀가분하고 좀 깔끔한 정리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리 관계가 전부 다 변동이 되고 채무가 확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훨씬 더 깔끔한 권리 관계가 좀 정리가 가능하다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된 회사를 사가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M&A 시장에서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는 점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